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저야 뭐 설교를 하고 또 성경을 가르치니까 그냥 앞에서 하니까 이렇게 또 하나님 힘줘서 하는데 여러분은 꼬박 설교 예배 드리시고 성경 공부하시고 아, 네. 여러분이 존경스러워요. <laughs> 감사해요. 그래도 여러분이 여, 예, 예, 여러분이 예수 생명이시니까 그냥 더 예수 이야기 듣고 싶고 복음 더 듣고 싶고 그 영혼의 소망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이 지금 뭐 돈 준다고 이렇게 하라고 하겠어요, 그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소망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은 일하실 때 항상 빌립보서 이 장에 보니까 소원을 품게 하시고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일을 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딱 마음에 소원을 주실 때 아이고 뭐 나 같은 게 뭐 그러시면 안 돼요. 확 그걸 품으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 여러분 복음학교 하면서 나 예수 복음 증인 되고 싶습니다. 이 복음의 증인 되고 싶습니다. 그 제자 되고 싶습니다. 그 소원을 품고 그러면 하나님이 소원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얼마나 좋으시냐면 그 소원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분입니다. 능력도. 할렐루야. 예. 음, 우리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만. 예. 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몰라요. 예. 하여튼 최대한 빨리 끝내, 끝내봅시다. 자, 큰 사 번 시작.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십시오. 어떻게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방가로 일 번 싸움의 대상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예. 어. 엉뚱한 사람 붙잡고 싸우면 안 된다 이거예요. 싸워야 할 사람 분명히 알고 싸워야지. 예? 자, 그럼 우리의 싸움은 누구냐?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마귀는 항상 뒤에서 역사한다니까요. 절대 앞으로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마귀한테 속으면 마귀하고 싸워야 되는데 누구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이 화상 같은 이놈의 남편, 남편하고 싸우고 있어. 이 지긋지긋한 이 마누라하고 마누라하고 싸우고 있어. 이게 혈과 육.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그 배후에서 그렇게 역사하는 통치자들, 권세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 하늘의 악, 악의 영들. 이게 다 이제 마귀의 예, 그러한 세계의 그런 조직을 말하는 거예요.
이 마귀와 어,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아, 싸워야 돼요. 분별해야 돼요. 음. 여러분이 너무 힘들게 하는 남편이나 아내나 자식이나 있으면은 물론 또 자식들 가르치고 가르치고 그리고 뭐 할 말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이렇게 자식을 가르칠 때에도 노여움을 품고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남편과 아내한테 이야기할 때도요, 미움과 증오를 품고 얘기하면 하나도 안 고쳐집니다. 어, 여러분 경험하신 너무 아시니까 그럴 땐 절대 말하지 마시고 예수 이름으로 아, 이렇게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그냥 어, 너에게 역사하는 그 마귀를, 귀신을 예수 이름으로 어, 쫓아주시기 바랍니다. 쫓아주셔야 돼요. 음, 정말 거의 대부분 경우 어, 그 배후에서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그 면전에서 예수 이름으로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그러지 마시고 <laughs> 어? 아이고 예전에도 그러신 분들이 있었어. 너무 순진해가지고 어? <laughs> 그러니까 남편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너나 나가라 그러지. <laughs> 네, 그래서 정말 예수 이름으로 특히 이제 이렇게 잠, 잠들었을 때는 이렇게 좀 손, 손 잡고 한번 기도해 주시고 또, 또 뭐 이마에도 손 얹고 기도해 주시고. 음. 제가 요즘 우리 사모님한테 이마에 손을 얹고 제가 기도를 잘 합니다. 예. 귀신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laughs> 잘 주무시라고. 예. 코 좀 좀 그만 크시고. <laughs> 예. 그래요. 근데 뭐 진짜 감사하죠. 저도 우리 사모님 많이 이제 미워했었어요, 진짜. 근데 아 이런 자꾸 이제 복음 안에서 자꾸 이제 자꾸 정리하고 아, 그 악한 영도 쫓고 음, 그러니까 어, 아유 뭐 그렇다고 전혀 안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 뭐 실수할 때도 있지만 어쩜 이렇게 그런 마음이 사라졌을까 어? 싶을 정도로. 예. 이게 다 복음의 능력이죠. 예수님의 능력이죠. 할렐루야. 예, 예. 음. 아이고, 빨리 끝내야 돼. 자, 그래서 예. 음. 근데 이건 하나 더 말씀드려요. 여러분이 회개할 때 회개 기도와 이 대적 기도, 그다음에 한 가지 찬양 기도, 이 세 가지 기도를 여러분이 할 줄 알아야 돼요. 뭐 이건 제가 이제 복음을 이렇게 좀 묵상하면서 딱 정리가 된 내용인데, 회개 기도는 내가 잘못한 걸 자꾸 남 탓하고 책임 전가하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지난주에 제 숙제 내드린 것처럼 어, 그건 무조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죠? 어, 그런 회개 기도, 어, 바로 어, 예수님의 보혈을 붙잡고 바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다윗의 그 시편 오십일 편의 기도가 아주 모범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의 회개 기도장. 그래서 여러분이 회개 기도가 잘 안 되면 시편 오십일 편을 한번 읽어보세요. 쭉 묵상 읽어보세요. 거기 다윗이 자기 변명하는 거 있습니까? 왕으로서 얼마든지 변명할 수 있잖아요. 그죠? 한마디 변명하지 않습니다. 음. 음. 하나님의 판단이 의롭습니다. 나 주 죄인입니다. 그래서 그냥 절대 그 남 탓하지 않고 회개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대적 기도가 뭐냐면, 사람들이 이 부분을 잘 모르는데, 사탄은 항상 뒤에서 역사하니까요. 자기가 이렇게 다 뒤에서 조정해놓고 나서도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그러면서 정죄하고 자책감 가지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는 게 불순종하고 한 뜻대로 하지 못한 건 하나님 앞에서 팍 무릎 꿇고 회개 기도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만히 분별해 보세요. 배후에서 나한테 그런 생각을 자꾸 집어넣고 반복적인 자꾸 죄를 짓게 하고 뭔가 어떤 어떤 그 내 아킬레스 같은 것에 딱 걸리게 만들어서 뭔가 또 이렇게 열심히 해보려고 하면 딱 거의 걸리, 이상하게 그런 일이 생겨. 그래가지고 또 넘어지게 만들고. 이거 누구 짓입니까? 마귀 짓이에요, 마귀 짓. 그러니까 이, 이 마귀가 하는 짓에 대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 이름으로 쫓아버려야 됩니다. 대적해야 됩니다. 왜? 이미 마귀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상실된 놈이니까. 예. 그런데도 이걸 자꾸 자기 탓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고 이게 마귀한테 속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집에서 청소할 때 거미줄이, 거미줄이 잘 끼잖아요. 그죠? 거미줄 치워도 또 거미줄 치고. 이 거미줄이 안 끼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응? 그렇지. 거미 새끼를 잡아버리면 돼.
거미 새끼를 잡아버려야 돼요. 예? 그 거미 새끼가 누구요? 마귀지, 마귀지. 예? 그러니까 그게 대적기도 하는 거예요. 예? 그럴 때는 절대 자기 막 자책감, 정죄 빠지지 마시고 그 배후에서 악랄하게 그렇게 나를 그동안 속이고 있던 이 더러운 귀신아, 이 사탄 마귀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쫓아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기도 자리가 뭐냐면 찬양 기도입니다. 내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의 보혈을 찬양합니다. 이전에 나의 왕노릇 됐던 사탄의 권세를 진멸하신 예수의 보혈을 찬양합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구원을 찬양합니다. 이제 나에게 영원한 의와 승리와 생명을 주신 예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이 찬양하는 기도까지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의 기도를 가만히 보면요, 어, 시편에는 이제 그 이, 이 사단 귀신 정체가 확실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 대적 기도는 이게 상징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떤 무슨 뭐 블레셋이니 무슨 뭐 자기를 괴롭히는 자니, 그죠? 그래 이제 신약으로 오면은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이제 정체가 확실히 드러났으니까 이때는 확실한 대적 기도하는. 근데 이제 시편의 기도를 보면 회개 기도와 찬양 기도가 항상 잘 나와. 마지막 마무리. 그렇죠? 그 우리는 이제 오늘날 기도할 때에 이런 회개 기도, 대적 기도, 찬양 기도, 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방과후 이 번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 정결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정결한 자만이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에게 잘못한 것은 하나님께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고, 그 다음에 이런 공동체 안에서도 이렇게 또 서로 어, 어, 이렇게 좀 나누고, 그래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이것이 바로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내 안에서 회개하지 않고 이렇게 남아있는 죄가 있으면은 그 사단이 들어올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하는 거예요. 사단이 역사할 수 있는. 어, 그 바알세불, 그 이름이 뭡니까? 바알세불, 똥. 그게 이제 주인, 주인에 거하는 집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그게 이제 똥파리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똥파리가 어디에 끼어들어요?
똥냄새 나는데 똥파리가 끼어들잖아요. 그죠? 이게 사단도 그렇다는 거예요. 귀신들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의 피로 딱 정결함을 입은 그 심령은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자꾸 회개하지 않고 저 누구 원망하고 탓하고 이렇게 회개하지 않고 이렇게 정결함 받지 못한 죄가 남아있으면은 그걸 자기 집으로 생각하고 자꾸 귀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귀신이 떠나가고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는 그래서 회개 기도가 항상 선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회개 기도해서 어, 이제 예, 이 귀신들이 거할 수 있는 집을 무너뜨려야 돼. 그게 바로 죄, 죄, 죄의 집이죠. 예, 방가로 삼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할 때 마귀는 떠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어떡하라고요? 대적하라. 마귀는 대적해야 되지요. 제발 떠나주세요. 비, 비, 비는 존재가 아닙니다. 왜 웃으세요? 아니, 개가 나를 물면, 응? 아우, 내 신세는 왜 맨날 개 물리는 신세야 이게. 내 신세, 내 팔자가 왜 모양이야. 그러지 말고 이 개새끼가 어디서 나를 물고 있어 뻥 차버리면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분별을 잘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미 우리에게는 사단의 모든 권세를 다 진멸하신 어, 어, 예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르리 내 이름으로 제일 먼저 주신 약속이 뭐예요? 귀신을 쫓아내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귀신 쫓아내는 건 나한테도 유익이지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찬양 기도까지 나가는 얘기는 이 이제 이 마귀의 정체를 알고 예수를 귀신 쫓아 귀신 나가고 하, 이 신기한 경험하니까 거기에 머물러서 거기에 너무 푹 빠져가지고 그냥 귀신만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 찬양 기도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모든 능력을 주신 은혜를 주신 예수 이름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무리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의 자리가 저기로 나가야 돼요. 맨날 그냥 이 귀신 쫓고 마귀 대적하는 너무 너무 중요한 신앙인데 거기서 신앙이 머무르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신앙이 뭔가 아름답질 않아요. 뭔가 그냥 좀 아, 막 용사 같기는 하고 뭐 막 이적은 많이 나타나는데 성령의 열매가 좀 부족하고 말이죠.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물론 함께 함께 가야 되지만은 항상 어, 마무리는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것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자, 방가로 사 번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진리, 평안의 복음, 믿음, 구원, 성령의 검, 기도. 에베소서 육 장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말씀으로 허리를 잔뜩 딱 동여매서 그냥 에휴 뭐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러면 안 된다. 군인이 싸우러 나가는데 말이죠, 이 허리띠를 잔뜩 안 졸라 매가지고 바지가 술술 내려가. 그 어떻게 싸워? <laughs> 이게 뭡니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 진리는 확실하게 분별할 때 분별할 진리로 딱 뭐 분별하고 허리를 확 졸라 매야 된다 이것입니다. 진리로 항상 결론 내리고, 응? 그러니까 혈연, 인적, 애정 이런데 에, 에, 저기 뭐 섞이지 말고 진리에 대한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허리띠를 졸라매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다음 의의 호심경, 의, 나는 예수의 의로 의로워진 자라고 하는 것을 딱 이, 이 호심경, 응? 딱 내 이 가슴을 지켜야 돼요. 가슴. 응? 내 의가 아닌 예수의 의로, 응? 죄를 알지 못하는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게 하시는 것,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마귀는 자꾸 우리 정죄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예수의 의가 나의 의다. 나는 하나님의 의다. 이걸로 우리의 가슴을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 딱 사대 이, 네. 오직 예수 공로 내 공로, 예수 생명 내 생명, 어? 예수에게 이루어진 모든 것 다 나에게 이루어진 것, 믿음에 딱 방패 가지고 구원의 투구 쓰고 하나님의 완전하신 구원, 위대하신 구원으로 내 머리를 딱 지켜서 여러 혼미케 하는 생각들 받아들이지 말고, 유일하게 다른 건 다 이 저기 방 뭐죠 이렇게 수비형 방어형 무기인데 하나 공격형 무기를 하나 주신 게 뭐냐면 성령의 검입니다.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서는 이제 어떤 뭐 어떤 공격 오든지 간에 말씀으로 말씀을 구하고 말씀을 선포하여서 말씀을 선포하여서 모든 사단의 궤계를 다 물리치고 어, 이와 같은 성령의 전신갑주를 늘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 오 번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반대 정신으로 싸워야 합니다. 무슨 정신? 반대 정신. 하여튼 이 육체의 소욕, 세상의 가치관, 이 많은 사람들의 여론, 어, 그 어, 성령의 인도하심은 반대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 로마서 팔 장처럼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어요. 육을 따라 사는 자는 망하고, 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가 바로 승리한다 그랬어요. 성령으로 육의 소욕을 죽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 안에서 막 불끈불끈 일어나는 이 육정과 육체의 소욕과 세상의 가치관들, 아, 그럴 때 잠시 멈추셔야 돼요. 그러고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이 아주 스릴 넘치는 영적 싸움을 어, 어, 여러분이 좀 이제 믿음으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 승리의 맛을 봐야 돼요. 아, 이 승리의 맛 짜릿짜릿합니다. 그동안 내가 맨날 졌거든요. 맨날 속았거든요. 막 그냥 분내면 분내고 말이죠. 아, 막 못마땅한, 막 못마땅한 말을 하고 말이죠. 막 이게 다 속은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 딱 내 마음을 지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요. 그러면 주님께서 마음에 하, 그 평안을 주세요. 뭐 다른 말씀 생각나지 않으면서 그 십자가 묵상하면 십자가. 아, 그럼 저 내 안에서 성령의 이러한 소욕이 올라와요. 예, 그러면은 용서와 화평과 또 인내와 온유와 그런 이제 마음을 주시거든요. 그런 그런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다 지키고 또 상대방에게도 축복의 말을 하고, 아, 이런 아주 짜릿짜릿한 영적 승리의 맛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 그때 얼마나 우리 영혼이 기쁘고요, 성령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바, 이 크게 반대 정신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건 도덕적인 저기 권면이 아니라 영적인 권면이에요. 성령으로, 성령의 소욕으로 육체의 소욕을 이겨라. 그런 예, 말씀입니다. 아, 참 죄송해요. 제가 이게 좀 여러분 질문도 받고 여러분 이렇게 나눔도 좀 듣고 어, 이러고 싶은데 주일날 오후에 하다 보니까 어, 여러분도 너무 좀 힘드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냥 막 이렇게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 예, 음, 그래도 꼭 궁금한 게 있습니다. 꼭 나는 이거 좀 나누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시는 분이 있으면 한두 분만 말씀하시겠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 예, 어, 하시 말씀 주세요. 누구 선생님? <laughs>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음학교 네 번째 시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렇게 또 잘 가졌습니다. 우리가 아, 이렇게 공부하는 가운데 하나님 또 깨달음을 주시고 새로운 결단을 주시고 새로운 어, 진리의 비춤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번 한 주간 살 동안에 항상 시선을 주님께 돌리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 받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네.
어, 이거 받아서 가는 거. 이거 드릴 테니 받아가시라고.
음, 네, 제가 구원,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아니, 아니, I tell you.
네, 알겠습니다.
나오지 마세요.
그러면.